안녕하세요. 다육이랑 행복한 하루 시작합니다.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아침 일찍 카메라를 켰어요. 제가 어제 그 아크릴 선반 제가 정리해가지고 영상을 올렸는데 아크릴 선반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자세하게 한번 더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켰네요. 아, 제가 선물 받은 아크릴 선반은 일자형이에요. 지금 보시면은 <clears throat> 여기를 제가 치웠습니다. 다육이 아이들을 저 옥상 위로 올리고요. 여기를 지금 치우고 <laughs> 촬영하느라고 선반을 깨끗하게 닦았답니다. 요 뒤에 있는 아이는 보시면은 저희 그 짝꿍이, 짝꿍이 그 지난 사업장에서 사용했던 아크릴이고요. 여기에 이제 아크릴이 이 높은 게 있고 낮은 게 있었어요. 요 낮은 게 여기 룰루랄라님이 선물해 주신 요 아크릴이랑 사이즈가 같더라고요. 폭이, 폭 사이즈가 같고요. 길이는 달라요. 요거는 잠시 빼놓고요. 아크릴을 자세히 좀 보여달라 하셔가지고 그래서 제가 지금 영상을 켰답니다. 아이고 아이고 잠시만 요거 내려놓고요. 요 아크릴이 여기 지금 다육이랑 룰루랄라님께서 어, 선물해 주신 요 아크릴이에요. 요렇게 생겼답니다. 이게 투명해가지고 굉장히 투명하고 맑고 깨끗해요. 요렇게 디테일하게 그 무게 있는 아이를 올려도 어, 힘을 받칠 수 있게 요 중간에 보시면은 아크릴과 아크릴 요 길이 중간에 요렇게 또 십자 모양으로 요렇게 요렇게 튼튼하게 요렇게 되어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 이거 어떻게 보여드려야 이게 제대로 보일래나? 이렇게 바닥에다 내려놓을까요? 바닥에다 내려놓고 한번 볼게요. 요렇게 요 길이 한번 재볼게요. 일단은 요 정신없죠? <laughs> 요런 선반을 갖고 계시는 분이라면 이 선반의 길이가 지금 잠깐요. 한 손으로 하고 있어가지고 짜잔. 이 선반의 길이가 한 육십팔 센티미터, 어, 육십칠, 팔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가서 요 끝에 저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육십칠, 팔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. 자세하게 다시 쳐, 아, 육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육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요 아크릴 길이를 재면 알겠네요. 요 아크릴 길이를 한번 재볼게요. 요 아크릴이 끝에서 끝으로 이렇게 재면 오, 칠십 센티미터 나오네요. 그러면 저 아이가 칠십 센티미터 되는 거네요. 저 선반이 음, 보시면은 여기 끝까지 칠십 센티미터. 아이고, 잠시만요.
이렇게 보시면 딱 칠십 센티미터예요. 어, 딱 애누리 없이 칠십 센티미터. 이 선반과 선반 안쪽에 요게 바깥으로 대야 될, 재야 될 것 같은데요. 요 선반과 선반 안쪽이 바깥으로 쟀을 때 칠십. 요게 칠십이 나오죠? 선반. 어, 요게 딱 맞아요. 선반 칠십이고, 이제 요게 폭이, 폭을 한번 볼게요. 아이고, 폭이, 폭은 딱 십 센티미터네요. 그냥 십 센티미터 화분까지 올릴 수 있어요. 여기 딱 십 센티미터. 폭은 이렇게 십 센티미터예요. 그리고 여기 중간에 이렇게 십자 모양으로 중간에 이렇게 아크를 이렇게 대져가지고 웬만한 무거운 화분 올려도 괜찮을 정도예요. 예. 제가 지금 십 센티미터 화분이 요게 지금 십 센티미터 화분이에요. 어, 요 아이가 십 센티미터 화분인데 요런 걸 올려놔도 무게가 거뜬해요. 안정감 있어요. 안정감 있고 여기 튼튼하게 잘 만드신 것 같더라고요. 요거는 궁금하신 분들은 <laughs> 개인적으로 <laughs> 저기 다육이랑 룰루랄라님한테 어, 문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요거 요렇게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뒤에 저기 높은 거는 높은 거는 제가 이제 여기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 여기 바이스존에 뒤에 롱분이 올라가 있잖아요. 거기에는 요 아이를 올렸어요. 요 아이. 요 아이 높은 아이를 올렸고요. 이쪽 꽃담존에도, 꽃담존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끝에서 보여드릴게요. 여기서 제가 지금 촬영하느라고 뺐어요. 있던 아이를. 꽃담존에 이렇게 여기가 높은 아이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가 한 칸 낮은 아이. 마침 요 두 아이가 있어가지고 요 위에 단에, 아이고, 조명등을 좀 위로 올리고, 요 위에 단에 있는 아이가 요게 높은, 높은 아이고요. 요 아래 단에 있는 아이가 요렇게 낮은 아이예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음, 치수를 한번 재봐 드릴게요. 바닥으로 내려와서 요것도 폭이, 폭이 제일 중요하잖아요. 폭은 똑같이 십 센티미터예요. 이 아이도 폭은 십 센티미터, 어, 십 센티미터 화분을 올릴 수 있는 폭이에요. 폭은 십 센티미터이고 길이는 뭐, 길이는 지금 십팔 센티미터, 길이는 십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. 십칠 점 오 정도. 예. 그리고 높이가, 높이를 한번 재볼게요. 높이도 십 센티미터네요. 아이고, 한 손으로 이렇게 어설픕니다. <laughs> 한 손으로 하려니까 어디 보자. 높이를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나? 이렇게 보일까? 이렇게, 이렇게 보시면은 높이도, 음, 십 센티미터.
십 센티미터, 높이 십 센티미터, 폭도 십 센티미터, 높이 폭 십 센티미터고요. 길이는, 길이는 뭐 중요하지 않을 것 같아요. 이런 일반 선반에다 올릴 거는 길이는 중요하지 않고 폭이 중요하잖아요. 폭은 십 센티미터 화분 올릴 수 있는 폭, 베란다에서 보통 제일 커, 큰, 크면은 십 센티미터잖아요. 요 작은 아이, 요 낮은 아이, 낮은 아이 같은 경우에는 조금 폭이 조금 작은 것 같아요. 어, 근데 얘도 십 센티미터네요. 다 십 센티미터. 폭은 십 센티미터예요. 높이는, 얘는 높이 같은 경우는 얘, 얘는 좀 작을 거예요. 그쵸? 작은 아이니까 높이를 이렇게 잴까요? 높이는 오 센티미터네요. 이 아이는 십 센티미터였고 뒤에 큰 아이는, 요 큰 아이는 십 센티미터, 요 작은 아이는 오 센티미터네요. 요 오 센티미터 차이 나네요. 높이가. 높이는 오 센티미터 차이 나고 요 폭은 똑같이 십 센티미터. 요 낮은 아이나 요 높은 아이나 폭은 똑같이 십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 화분을 올릴 수 있는 그런 폭이에요. 십 센티미터 화분 여기 두 개 올라가요. 두 개 딱 올라가더라고요. 여기도 두 개 올라가고요. 화분은 거의 두 개. 작은 화분은 요런 미니 콩분 같은 거 요거 한번 올려볼까요? 요런 거는 이렇게 올리시면은 요렇게 이렇게 콩분 하나 올려볼게요. 요건 두 개, 두 개 올라가네요. 두 개 올라가는데 여기 연결을 하잖아요. 연결을 하면 다리 한 짝 한 짝 걸쳐서 이렇게 <laughs> 두 개 반. <laughs> 요런 거. 요게 지금 지름이 몇 센치일까요? 요게 지름이 칠 센티미터 나오네요. 이 아이가 칠 센티미터 화분. 칠 센티미터 화분 두 개 정도, 어, 올라가고 십 센티미터 화분도 두 개 올라가더라고요. 칠 센티미터 화분 두 개 올라가 공간이 남죠? 공간이 칠 센티미터 화분 이렇게 두 개 올라가고 요 여유 공간이 조금 남고요. 어, 자, 십 센티미터 화분은 꽉 맞게 올라가더라고요. 요거는 노마드라는 다육이입니다. <laughs> 보시면서 <laughs> 다육이도 한번 보시고요. 요렇게 층을 서로 좀 다르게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조금 다르게 해서 하시면은 계단식으로 요렇게 예쁘게 나와요. 요렇게 계단식으로 뒤에 있는 화분도 보이죠? 오 센티미터 정도 차이 나는 게 딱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다시 한번 올려놔 볼게요. 요게 큰 화분을 요게 큰 거 올리고요. 자, 꽃 한번 요거 요렇게 올리고요. 음, 요렇게 요렇게 올라가네요. 어, 잠시만요.
약간 좀 아슬아슬하게 올라가긴 하네요. 십 센티미터가 좀 아슬아슬하게 올라가긴 하네요. 요렇게 올라갑니다. 그리고 이제 낮은 화분에 이렇게 아이들 올리면은 이렇게 위아래가 이렇게 보기가 좋죠. 어, 요렇게, 요렇게 되어 있는 아이랍니다. 요거는 뭐 시중에서 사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러니까 요렇게 하는 것도 괜찮은데, 어, 제가 요러, 요런 거는 너무 또 개체수가 많이 늘어나잖아요. 부피가. 하나씩 하나씩 하려 그러면 제 생각에는 이 아이가 선반이 있으신 분들은 요 아이, 여기 다육이랑 룰루랄라님께서 선물해 주신 요 아이가 딱 좋아요. 요 아이, 요런, 요런 미니분들 갖고 칠 센티미터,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미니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요 선반을 사용하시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보통 요런 철제 삼 단, 사 단짜리 철제 선반을 많이 갖고 계시잖아요. 그런 분들은 저거를, 어, 문의하셔가지고 쓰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이 아이도 보시면은 이제 아까 보여드렸는데 폭이, 폭이 십 센티미터 나오잖아요. 예, 폭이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. 길이가 아까 백칠십이었죠? 아, 아, 비-, 길이가 백칠십이 아니고 칠십 센티미터, 어, 칠십 센티미터. 길이가, 어, 칠십 센티미터 이렇게 나와요. 어, 요런 거, 그리고 얘 높이는, 높이, 높이 한번 볼게요. 이 아이도 오 센티미터네요. 높이는 지금 오 센티미터, 어, 오 센티미터예요. 높이는 오 센티미터이고, 요 길이가 칠십 센티미터, 폭이, 요 폭이, 폭이 십 센티미터, 요 높이가 오 센티미터. 딱 요 정도면은 딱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만약에 이제 계단식으로 이렇게 하고 싶다고 하시면은 요 폭, 요, 요거에 맞춰가지고 여기, 어, 높이만, 요 높이만 십 센티미터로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. 얘가 지금 십 센티미터거든요. 뒤에 있는 아이가. 어, 요 모양으로, 요 모양으로 여기 높이가 얘는 오 센티미터잖아요. 어, 이제 좀 더 높은 십 센티미터로 맞춰가지고 하시면은 요거랑 이렇게 대비돼 가지고 계단식으로 하기가 딱 좋은 것 같아요. 요 뒤에 거 한번 다시 한번 재봐 드릴게요. 여기 지금 십 센티미터예요. 어, 높이가 십 센티미터 나오죠? 그리고 요 앞에 이 아이가 지금 오 센티미터잖아요. 오 센티미터, 어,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. 그러니까 여기가 십 센티미터. 요렇게 딱 폭을 맞추면은, 어, 높이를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. 요런 선반을 갖고 계시면 지금 제가 보여드린 요 아크릴 요 선반 오 센티미터, 높이 오 센티미터짜리, 그 다음에 뒤에 놓을 거는 높이 십 센티미터짜리, 이렇게 오 센티미터씩 올라가시면은 딱 안, 안성맞춤인 것 같아요. 지금 다, 제가 다시 한번, 음, 제 다육이 올려놨던 아이들 내려볼게요. 여기 지금 요게 칠 센티미터, 팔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잖아요. 이렇게 몇 개나 올라가나 볼게요. 여기 정확하게 한번 재봐 드릴게요. 요게 요 아이가 요게 지금 보시면은 육 센티미터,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. 육 점 오 센티미터. 이게 수제 화분이다 보니까, 어, 오차 범위가 있잖아요. 육 센티미터, 육 점 오 센티미터, 뭐 칠 센티미터 이래요. 육 점 오 센티미터 아이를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딱 붙여서 놓으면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. 얘는 뿌리가 없어서 이렇게 걸쳐놓고만 있답니다. <laughs> 아이고, 쏙 빠졌네. 다섯 개, 이거는 여섯 개, 일곱 개, 자, 여덟 개, 아홉 개, 열 개가 들어갈까요? 열 개는 무리이지 않을까 싶은데요. 아홉 개 들어갔고요. 어, 열 개도 한번 넣어볼게요. 열 개까지. 열 개까지는 조금 힘들어요. 열 개까지는 여기 이쪽으로 한번 당겨 볼까요? 저쪽으로 조금 당겨서 한번 넣어 볼게요. 열 개까지 가능할 것 같아요. 칠 센티미터, 육 센티미터니까 이게 칠십 센티미터 나오잖아요. 가능할 것 같아요. 이게 오차가 있어요. 뚱땡이. <laughs> 요런, 어, 수제 화분들이 조금 오차들이 있어서, 어, 열 개 딱 들어가네요. 칠십 센티미터에 육 점 오 센티미터, 칠 센티미터가, 어, 열 개가 이렇게 딱 들어가요. 딱 맞게 들어가죠. 너무 이쁘죠? 이렇게 딱 맞게 들어가고, 이게 오 센티미터 차이가 나다 보니까, 높이가 오 센티미터 차이다 보니까 뒤에 아이들도 보이고, 이렇게 앞에. 그 다음에 여기 바닥, 이제 아무것도 없는 데다가 한번 또 올려볼게요. 자, 이렇게 너무 뒤로 갔다. 아, 이렇게 올리고요. 하나. 요것도 마찬가지 열 개가 들어가겠죠? 둘, 셋, 넷. 어우, 이렇다니까요. 이렇다니까요. <laughs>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. 조심조심 해야 됩니다. <laughs> 여덟 개, 아홉 개. 어, 하나가 모자르죠? 틈이 남습니다. 요 아이가 좀 더, 어, 방댕이가 똥똥해요. 똥똥해가 다른 아이에 비해서 요 디자인이 좀 똥똥하더라고요. 자, 요렇게. 요렇게 되면 뒤에 다 보이죠? 뒤에도 보이고 삼 단으로 이렇게, 삼 단으로 이렇게 하시기가 딱 좋아요. 어, 폭이, 어, 이렇게 폭이 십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, 높이 오 센티미터 정도 길이면은 앞뒤로 어디든지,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여기에도 보시면은 아까 제가 보여드렸잖아요. 높은 아이. 어, 여기도 똑같이 오 센티미터, 어, 여기 아랫단에 있는 아이는 요 아이, 요 아이고요. 윗단에는 큰 아이잖아요. 요것도 오 센티미터, 얘도 이제 얘는 십 센티미터죠. 그러니까 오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 높이를 요 아랫단에는 오 센티미터, 요 뒤에 거는 십 센티미터 이렇게 하시면 요게 계단식으로 이렇게, 어, 계단식으로 이렇게 보기가 좋답니다. 자, 요 아크릴 궁금해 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오늘 영상을 좀 켜봤고요. 어떻게 설명이 <laughs> 잘 되셨는지 모르겠네요. 어, 이렇게 아크릴이 투명하고 깔끔하고 예쁘고요. 무게도, 어, 튼튼해요. 튼튼하게 잘 견디고, 어, 견고하게 잘 만드신 것 같더라고요. 제가 요거 필요하신 분들, 어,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연락처, 어, 안내해 드릴게요. 아, 제가 제 마음대로 <laughs> 할 수는 없어서 혹시라도 궁금해 하시는 분이 계셔서 자세히 좀 알려주셨으면 합니다 라고 댓글이 있어서 올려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봬요. 건강한 하루 되세요. 안녕.